야, 뭐야, 같이 야, 비 안 와.
비 조금씩 와. 그리고 선생님, 어, 이거 꼭 쓰래.
야, 웃겨. 나 좀 쓰자.
야!
걔는, 걔는 맨날 멋있어. 입제 영상.
아, 이제 비 안 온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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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꿍, 라인고, 맹고, 숑고, 망고, 꿍고, 동고, 랭고, 브라이고, 피코, 바이코, 깡. 꼭 체리 같아, 체리.
하나 물방울 떠 있는 건 줄 알았어.
벌레다. 거미줄. 어디?
와, 여기도 있다.
거미줄. 거미줄에 물방울이 있어.
나 거미줄에 물방울
야, 거미줄에 물방울 있대, 저기?
선생님. 우와.
꼭 먹는 것 같아.
먹는 거 같아 모르냐?
거미줄이다.
깨다.
얘 뜯어서 얘 고기 같아. 태우면.
고기.
야, 지금도 고기 같.
와, 고등어 털 같은 거 있다.
어디?
뭐야?
도토리야.
오, 그 도토리가 자라면 어떻게 되니?
참나무죠.
암송이야.
참나무가 되죠.
오.
야, 달팽이 여기! 와, 진짜.
아, 나 좀 보자.
내가 아까 발견했던 거네.
이끼꽃 아니니까? 이끼의 꽃. 어, 어, 이렇게 볼수록 작아진다.
어, 이게 뭐야?
이렇게 볼수록 커지고. 하, 이 봐봐, 여기서 작아지지.
아, 안 보여.
아,
우와.
거미다. 여기 또 봐봐.
왜?
뭐? 아,
와, 여기. 와, 저기서 벌레 있대. 내 벌레 어디?
여기.
돋보기 갖다 한번 앞에 대볼까?
아,
어, 벌레다! 얘 벌레야!
돋보기 갖다 앞에 대봐 한번.
어, 진짜 이상. 아, 너무 징그러.
벌레, 벌레, 벌레! 야, 나. 어, 여기에 많을 것 같아. 여기에.
야, 여기 지렁이 같은 거 있다.
어디, 어디?
여기. 어, 지렁이야.
어디? 어디? 지렁이야!
지렁이. 선생님은 다리 있어, 맞지?
엄청 많아.
야, 너 여기 지뢰.
어디?
여기 빨간 거 보이잖아.
저가 발견했어요. 저가 발견했어요.
아, 징그러, 이거.
이다. 여기요.
어? 들어갔나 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오, 어디 그리까지 가니? 야, 지렁 있는 거 보니까 이게 흙이 되게 좋은가 봐.
친구 도연 안 보여.
오,
여기 있어요.
아,
징그러.
우와.
여기 있어요.
나 내 마음에서
그쵸, 보이죠?
와, 지렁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 흙이 굉장히 좋은 곳인데, 여기 봐. 우리가 밟고 있는 곳이 낙엽들이나 흙들이 너무 많지? 퇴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가 봐.
어, 지렁이. 어디 지네?
어디? 아니야.
뭐야, 봐봐. 뭐?
내가 이거 또 봐.
아!
어디?
어, 저기 있다.
아, 이거? 아, 이거 날.
어디? 네. 근데 4시야, 4시.
오늘 집에 안 가?
왜요?
오늘 밤새 여기서 탐색할 거야.
아, 되게 재밌겠다.
호호호! 저녁도 여기서 해 먹자.
밤에 두 시. 지렁이가 얼마나 귀여운지
맞아. 지렁이가 얼마나 귀여운데.
어, 무슨 흰 고리가 있나 봐. 잘 봐봐.
진짜?
그러지?
네.
네. 으아, 동그란 게 하나 있어요.
흰 고리가 있지?
어디, 어디 있어?
어. 찍었어요?
선생님 무슨 알 같은 거 있어요.
그래 그래. 저기 번데기 있어. 어디?
뭐야 원래
비치니까 비치는 거는 비치는 이게 더 잘 비치네.
도룡뇽 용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이쪽으로 통과해.
아. 야, 너 닮아서 귀여워.
아, 어? 우리 아빠 지렁이. 우리 아빠 지렁이 고리 뺀 적 있다?
네?
야, 야 벌레 세 마리 잡.
우와, 거미줄.
야 벌레 세 마리 잡혔어. 야 일단 똥 싸지 마.
어! 뭔가 지나갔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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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니네. 꼭 작은 노래 있어요? 이쪽에도, 저쪽에도 있죠?
아, 여기 못 가겠어. 무언가가 순간적으로.
뭐 어! 과자 껍질 같은 거 같은데? 어디? 어, 진짜 저기 내가 발견한 거. 어.
야, 나 여기, 나 여기서 올챙이 봤다?
그거
그거 내가 아까 전에 봤어, 그 소금쟁이. 나 여기서 올, 올챙이 봤다? 나 여기서 올챙이 봤다?
뻥이야 너. 돌 들어야 돼요? 아니면 위에 홍조까지 나는 돌 들어야 돼요?
누구 왕지렁이 하나 가지라 왕지렁이 하나 가질 사람.
네? 네? 너 가져.
야, 비켜봐.
아, 어머니 여기 1급 아닌 것 같아. 아니, 안
언니? 아니.
그냥. 1급은 아닌 것 같아.
누가 심었어요?
하던데!
얘 벌레.
아, 어, 뭐 이리 하나.
아이씨. 아우, 뭐야?
플라나리아.
에?
거머리처럼 생긴 플라나리아라고 그것도 1급수, 2급수 깨끗한 물에서 살지.
오.
움직이지?
에. 근데 어떻게 이 삼국수에
하네.
됐어요?
음.
아, 플라나리아 봐봐봐.
야, 빵개미 야, 플라나리아 봐봐.
빨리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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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밀어?
야, 플라나리아 왜 밀어?
야, 나 플라나리아 좀 보여줘.
야, 나도, 나도, 나도. 여기.
나도 보여주라.
진짜? 나도.
이 같은 거 봤는데요?
몰랐잖아.
그건 뭐야?
에이. 야, 아, 니네가 찾아라.
너 벌레 붙었다.
아이, 못 야, 진짜.
가자.
너 오늘 벌레 붙었어.
진짜. 야. 일어나.
야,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비켜. 아! 얘 지금 착착 때려.
그렇게 하면 놀자.
아, 비켜봐. 야, 비켜봐.
오.
피자국이다. 찍고 있으면 도망가.
우와, 물속에 있던 애벌레가 이 밖으로 나왔나 봐. 지금 봐, 물속에 있던 애벌레가 지금 밖으로 나와서 지금 날개 달고
날개 달고? 어디서 구했어요?
점점 지금 변하는 거야.
어, 진짜 날개 달았네. 잠자리 아니에요? 잠자리 해볼래?
잠자리일 수도 있지.
잠자리 아니고 나
잠자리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강도래 애벌레 같아.
어, 떨어졌어!
어, 돌 무늬가 지층이라고 하는 건데,
플라나리아 또 있다.
에?
근데 이런 게 튀어나온 것들이 왜 나오는 거예요?
야! 야! 왜?
어디가?
튀어나온
플라나리아 볼 사람! 나!
돋보기?
너희 봐. 야, 신재규!
이렇게 하면 튀어나온 게 생기잖아. 그런 거 왜 그래요?
야, 여기 돌문이가.
돋보기 얘기하는 거야?
우와, 우와.
그래야 잘 보이게끔 되어 있는 거래.
어디?
볼록 렌즈.
돋보기로 봐, 돋보기로.
왜 튀어나온 거야?
플라나리아는 나도 찾을 수 있어.
같이 쓰자. 나 준비한 어우 손이 되게 차가워.
나랑 같이 쓰자. 너 메가맨에서 누가 누구
야!
나도 안 된다 어쩌지?
오다가 말고
대박이다. 지렁이 한 마리만 있으면 좋은데.
나 아구몬 김병훈
아니 악몽 초특급 진화.
냉이꽃 옆에 씨방이 하트 모양처럼 되어 있잖아. 하트 모양처럼 되어 있잖아.
근데 뭐 만지면 너 딱딱하고 아 이거 뭐냐면 만져봐.
아무는 어, 호랑나비다.
근데 먹어봐. 여기 먹어.
선생님, 호랑나비요.
먹어봐.
호랑나비.
검은색. 니? 맞아. 그거 말고 빨간색 한번 먹어볼게.
뭐, 나 좋아해.
중학교에서 중학교에서 야야야 야!
기가 막힌 건 사실이야. 뭐?
어, 야, 야!
빨간색.
야, 박종민, 내가 이거 먹어볼게.
네가
그거 아예 안 익은 거야.
빨간색. 빨간색.
내, 야, 야, 빨간색 기가 막힌 건 사실. 야, 이거 빵.
빨간색. 선생님, 물 있어요.
왕국빵.
선생님, 황토
이거 여기 개미, 개미 언덕이다, 개미.
선생님, 황토색, 황토색 물 있어요.
물이라고?
물. 아이, 뭐 맑은 물 가면 있어.
먹을까? 아니야, 난 저기 풀밖에.
비켜라! 이거 선생님 맑은 물이 흐르고 있어. 물이 흐르고 있어요.
아이,
내 엄청난 파워이다. 내가 엄청난 파워를
야 여기다! 야 엄청 파.
야!
왜? 조심하고 있어.
야, 아야 근데 너무 무거워서 잘 안 던져져.
야, 넌 그걸 못 보냐? 야. 자, 이거 먹어도 되는 물이에요?
물 먹어도 돼. 1급수야, 1급수.
아, 2급수요?
1급수.
이거
그리고 자정작용에 의해서 엄청난 자연 정수기가 깨끗하게 정화해줬잖아.
저기 되게 말. 야, 아예 양말을 벗어. 양말 벗으면 불편해.
아야.
나 흙을 밟으면 여러분 발이 끝까지 갔다니?
와, 흙을
어, 이나 끝까지 가는 거 아주 끝까지.
봐봐. 야, 윤태호.
어, 미안.
없어. 없어. 이거 가질 사람.
야, 믿지 마. 야, 이 새끼하고 엄마 있는 어.
어디? 내 거 마리 두 마리 있어.
구경 구경. 어, 잠깐만.
이미나 버렸어. 옆대호 있는 거 아는데 맞지?
없네. 옆에 오냐 그게?
옆대호 어떤 마셔도 돼요?
진짜 진짜 길어. 봐봐. 야, 내 거 미끄럽다.
아 없어.
나 되게.